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자존감은 바닥을 치고 행복했던 나의 집은 거대한 늪이 되어 끝도 없이 저를 잡아당깁니다. 아이의 미래도 중요하지만 제가 행복해야 아이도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용기를 내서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했더니 싹싹 빌던 남편 행동이 돌변했고 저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. 이 성매매 정도는 남편의 바닥이 아니었습니다. 자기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제가 성관계를 거부해서 어쩔 수 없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 자기도 잘못했지만 저도 잘한 건 없다는 겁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 남자 중 업소 한 번도 안 가본 놈 있으면 나와보라면서 제가 몰라서 그렇지 남자와 여자는 원래 성적 욕구가 틀리다며 적반하장 큰 소리를 칩니다. 와, 이거 정말 너무 충격적인데요. 저 정말 와, 어떻게 이렇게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것도 충격적이고 이 남자와 여자 이 성적 욕구가 다르다는 말은 저도 들어보긴 했지만 정말 대한민국 남자 중에서 업소 한 번 안 가본 사람이 없다는 게 사실인가요?
이 사람이 진짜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그런 범죄는 없지만 이거는 집단 명예훼손이랑 비슷한 거예요. 안 그러는데 자기가 한 행동을 포장을 하고 이게 일반적이라는 걸 얘기를 한 나머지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죽자 이러면 얘는 남자들도 다 적으로 돌리는 거고, 요즘에는 막 그런 자리도 없어요. 자기가 싫은데 막 억지로 끌려가야 되는 자리도 없고, 심지어 술도 안 권하는데 누가 성매매를 강제로 권해요.
그것도 그래요.
그래서 되게 개인의 일탈로 시작한 건데 이거를 포장하려고 하는 굉장히 비루한 변명이고, 이게 옛날에는 이게 굉장히 남자들만의 문제였는데 지금은 이제 여성분들도 그런 업소, 뭐 호스트바나 이런 데 가는 것 때문에 이혼 상담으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일단 첫 번째로 불법이고요. 두 번째로는 자기의 일탈인 거지 성별이나 종족이나 뭐 업종의 특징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반성하셔야 됩니다.